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흠. 라만차가 멀긴 멀구나. 테크를 빨리 탔는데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전투 준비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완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렇게 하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작업 끝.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사령관님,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불필요하신가요?
전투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개시.
예, 대장님. 시겠는데요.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태우자.
듣고 있습니다.
네.
붙어볼까요, 송이?
제 관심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네.
어디가 아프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확 불질러버릴까요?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수고하셨습니다.